You can no longer move. Don't even try.
간다! 하나는 죽겠지! 그렇지! 아무도 안 죽었어! 나만 죽는다! 제발! 왔다 갔다 무빙, 왔다 갔다 무빙, 왔다 갔다 무빙. 우와, 미친놈보다! 오, 정확하게! 있지만! 이야, 살려줘! 갈 데가 없어! 아우, 이걸 살아? 나온다, 저러본다. 자, 놀런이 후반 캐리력이 진짜 얘는 누가 봐도 그거야. 후반 캐리력이 물론 낮긴 해요. 진짜 몸빵 개쓰레기라서 낮은 것도 있고 그 와중에 초반에 이펙트가 너무 세. 놀런은 진짜 초반이 너무 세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후반이 좀 딸려 보여.
Sniper ready. Give me a target.
그런 와중에 실제로 후반도 개쓰레기. 그래서 후반이 너무 렉이 인정하십니까? 하, 펜니요? 네, 괜찮아요. 눈을 감지 않았잖아요.
Welcome to Mobile Legends!
아니, 펜니는 기본적으로 눈을 감아야 무서워요. 근데 눈을 안 감았는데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1도 안 무섭습니다. 게다가 나 화폭이잖아요?
Smash them!
이스로 올리고 화폭으로 날려버립니다.
All troops deployed!
물론 이렇게 말해놓고 맨날 개박살 나는 게 나긴 한데 기본적으로 펜니는 첫 번째로 원딜을 괴롭히고 싶어하지 마법사를 건드진 않아요.
Boy who was like wind.
이렇게 말하면서 또 개박살 나긴 하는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Thank you.
You can no longer move. Don't even try.
어, 뭐야. 찌릿찌릿 찌릿찌릿 찌릿찌릿. 왜 왔어?
The storm is coming.
이거나 먹어 임마. 두 번 먹어 이 자식아. 괜찮고 아굴창 괜찮고 회복 쓰겠죠? 회복 끊어버려요. 그렇지. 제좀 회복.
In the name of the winds.
자, 미드 딜교할 때 이거 악마의 시나리오인 거 아시죠? 좀 때리고 뒤로 빠지잖아요. 무조건 회복 쓰겠다는 신호거든요? 그때 화폭 갈겨야 돼.
Initiate retreat!
기분 개째지.
First blood!
Sound of the wind.
그렇습니까? 그렇다면
Nothing can stop me from soaring to the skies.
합법적 blue skill? 봐봐요. 저거 지금 그거 없죠? 솔직히 말해서 지금 위압감 하나도 없죠? 아니 진짜로 한 3, 4명 모아가지고 필리핀 길거리 원정 한번 떠납니까?
The storm is coming.
그냥 길거리에서 그냥 진짜 스트리트 파이터 형식으로 옹기종기 10명 모아가지고 다 덤벼라.
It is the sound of the wind.
재패하러 왔다. 그거 한번 해요? 진짜?
Initiate retreat!
에?
Ally has been
아니 한국인 중에서 한 별 진짜. 잠깐만. 아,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임마. 포탑이나 먹어 임마.
slain.
The wind never stops.
아, 진짜 한번 할까? 그러니까요. 내가 지금 빨리 영어를 배워갖고 마스터해가지고 진짜 한국인 한 4명 딱 해갖고 마음 맞는 사람 4명 해갖고 필리핀 가서 진짜 스트리트 파이터 한번 할까?
In the name of the winds.
들어와. 그냥 도장 깨고 다니까?
Wait for me!
재밌을 것 같은데?
Ult is ready.
Where is the boy who's like fire?
그런 다음에 영어로 도발하면 되잖아요. 그만해.
Behold, the purest.
You have been slain.
나 우울해요.
Slain.
뭘 천천히 해 임마.
Initiate retreat.
뭘 천천히 해.
Enemy missing.
에? 나 지금 돈 벌어서 kill 먹어야 되는데 지금 유도라 벌써 2kill 먹었다고. 천천히 하게 생겼어?
Launch attack.
아니 근데 이거 그레인저가 좀 쟤랑 같이 다녀야 될 것 같은데?
Nothing can stop me from soaring to the skies.
Ally has been slain. Initiate retreat.
아 그거 그 뭐야 강화하는 거 귀찮아 안 보였어요. 그냥 빠르게 6렙 찍으려고.
You can no longer move.
그 매번 베일할 때마다 나오는 채팅인데 괜찮습니다.
Don't even try. The storm is coming.
아 이거 안 할라 그랬는데 진짜 비겁해지자. 야 우르르르 해.
Initiate retreat.
우르르르 해. 성킬 아니면 안 간다.
In the name of the winds.
가자 가자 랭코스. 야 랭코스, 야 너 레벨이 왜 이렇게 높아? 내가 낮은 거니? <laughs> 야 저거 봐봐. 쟤 봐봐. 야 자 마르티스 궁극기만 조심하면 저거 내 거야.
It is the sound of the wind.
너네 다 내 거야. 갖고 와. 1kill만 주세요 제발. 늦은 게임이라고? 아까 전에 천천히 하라며 임마. 아니 지가 천천히 해줘 천천히 하라는 거 늦은 게임이래요. 천천히 하니까 늦은 거야 임마. 그러니까 빨리빨리 했어야지.
The storm is coming.
어? 제발 갖고 와. 그렇지. 하우스 마더레.
Initiate retreat.
가자. 위풍당당. 위풍당당 가자.
Listen, it is the sound of the winds.
합법적 롤로스테이까지 값자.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지유 유아 사탕이요? 지유는 안됩니다. 지유 요즘 말 너무 안 들어가지고 걔는 안 돼요.
Impressive. An enemy has been slain. Ally has been slain.
완전 벼르고 있습니다 지유 요즘. 좋아요 세자리 미션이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아까 전에도 미리 말씀드렸지만 저요 오늘 일찍 일어나서 방송 좀 일찍 켰습니다.
The boy who is like wind.
예? 아니 회사의 주차장이 사라졌어요.
Nothing can stop me from soaring to the skies.
차를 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미리 가서 차를 대놔야 돼요. 출근 1시간 전에. 말이 됩니까? 나 먼저 출근해서 차 안에서 1시간 동안 잡니다. 불쌍하지 않으세요?
Where is the boy who's like fire?
나 지금 동정심 유발하는 거예요. 자 개폭격 겁나 불쌍하다 생각하시는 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나 지금 우울합니다. 개토 확실 나와요. 이 정도까지 했는데 진짜 좋아요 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진짜 이 선한 분 한 분도 안 계신 거예요. 어?
You can no longer move. Don't even try.
흐차! 그렇지! 아이씨, 아이씨. 작은 고스트. 아, 가자. 아, 너 궁 썼냐 혹시? 아. 야, 그래도 유도란 다 따라잡았다.
In the name of the wind.
아, 나 passive 슈퍼 극대화 시켜야 되는데. 아. 어디서 줄타기 연습이야, 이 자식아. Fire. 예측샷이다! 그렇지! 별것도 아닌 게. 보여? 에? 아니, 이 정도 견문색 정도는 쓸 줄 아시잖아요. 맞죠? 저처럼 원피스 10년 이상 보신 분들은 요 정도 견문색 정도 쓸 줄 알거든요? 이렇게 된 거 태양색도 보여드릴까?
Okay.
이래서 원피스를 봐야 돼. 어우씨, 저 그거 나한테 써. 에라이 화폭이나 먹어랑! 그렇지.
Where is the boy who likes fire?
굉장히 멋없는 전멸이었어. 완전 똥이었다. 아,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In the name, behold, the fury of the wind.
아, 되는구나! 그렇지. 이래서 베일 하는 거예요. 이게 딜이 나조차도 가늠이 안 돼. 아, 이거 죽을 거라고 누가 생각이나 했겠어요. 이게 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덕분이에요. 자, 여러분들 폭발적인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뭐야, 이런 일반 플레이어들과 다른 점? 유리한 점? 바로 여러분들 좋아요 빨이 있다는 거. 자, 여러분들 좋아요 빨 한 번씩만 합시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Listen, it is the sound of the wind.
굉장히 높은 확률 여기서 집 가고 있겠죠? 뻔해. 응? 집 가고 있지? 뻔해. 지금 집 끊겼어요, 이제. 한번 봐줄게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투명 없어? 아씨.
You can no longer move. Don't even try.
간다! 하나는 죽겠지! 그렇지! 아무도 안 죽었어. 나만 죽는다. 제발. 왔다 갔다 moving, 왔다 갔다 moving, 왔다 갔다 moving. 우와, 미친놈보다. 오, 정확하게! 제발! 이야, 살려줘! 갈 데가 없어! 아우, 이걸 살아? 나온다, 저러본다. Moving? 침착함? 봤죠? 여기서 이제 차이가 나오는 거예요. 방금 여러분들이었으면은 여기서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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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다 죽었을 거야.
Nothing can stop me from soaring to the skies.
나 봐봐요. 굉장히 침착했죠? 이 동선에 군더더기가 없다 그럴까? 깔끔한 움직임으로 완전 회피했죠. 그러니까 이러니 점수를 올릴 수밖에. 이거는 거의 1kill 효과야. 에? 혹시 승현님 보고 계십니까?
Under attack. Launch attack.
응?
The boy who is like wind.
궁 쓸 거냐 혹시? 궁 타이밍 못 놓치겠지? 내 것? 아, 아깝다. 아, 보통은 탱커한테 궁 쓸 때 저거 방어력 계산 못해가지고 못 잡던데.
Stop me from soaring to the skies.
아, 더럽게 잘 잡네. 당신은 뭐해? 어딜 튀어 임마. 오, 내가 널 잡을 생각이거든?
Listen, it is the sound of the
아, 오, 오. 그렇지. 여유?
Initiate retreat.
아니 여러분들, 내가 했던 말 철회 좀 할게요. 뭐 유도라, 아 유도라란다, 카구라, 루녹스.
boy who is like wind.
제가 뭐라 그랬죠? 생존기 지린다고 했습니까? 아니요. 베일 미만 잡입니다. 생존의 끝은 베일입니다. 안 죽어요. 이게 3death는 곧 죽어도 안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You can no longer move.
이거 기본 패시브입니다.
Don't even try.
간다. 간다! 이야! 간다! 나 개폭격이야! 진짜 버틸 수 있어! 또 버텨버려. 노룩 화폭샷이나 먹어라! 그렇지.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이 베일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나조차도 궁금하네요. 이걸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네? 이거 어떻게 잡을 수 있는데요? 안 죽는데. 생존 킹인데. 나 좀 잡아주실 분. 나 좀 잡아주실 적팀 모십니다. 나 좀 개박살 내주실 분.
The storm is coming.
에? 나 기강 해이해졌는데 지금 나 기강 좀 잡아주실 분. 아니야, 왼쪽 오른쪽으로만 피하면 안 죽는데. 너는 아까부터 자꾸 혼자 자꾸 영주 잡는 거야.
In the name of the wind.
올라가. 함부로 그렇게 장담하는 거 아닙니다. 오늘만큼은 몬스터 모드거든요.
Where is the boy who's like fire?
좋아요를 받은 개폭격이기 때문에 평소랑 많이 달라요. 이야, 간다! 다 터트려버려! 그렇지! 난공이도 몰락이야! 왔다 갔다 무빙하면서
An ally has been slain.
일로와.
Killing spree! Double kill.
응? 바로 더블 루킬. <laughs> 인간 어그로? 아니, 좋아요가 50개도 안 된 상태에서 이 정도인데, 자 여러분들, 좋아요가 100개가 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 올라가. 어서 갔다가 어디 들이댈라 그래? 아, 이속이 빨라가지고 이제 못 잡아요. 막말로 펜니 줄보다 내가 더 빨라.
It is the
에이, 누가 보면은 이번 판 한정으로 뽀록 터진 줄 알겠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Mega kill!
내 친구를 건드려 감히? 아, 큰일났다 이거. 안돼 안돼. 아!
Double kill!
아, 이 중요의 시기에 저 프레드린 따위한테. 아니 저거는 싸구려 스킨 들고 와갖고 뭐하는. 아.
Launch attack!
이 아저씨 가끔 유치해진다고요? 뭔 소리예요? 이걸 보고 유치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이것이 바로 이것이 생존입니다. 예? 이 왼쪽 상단에 보이는 거 있죠? 저게 생존이에요. 알겠어요?